부적절한 모양 음경만곡증. 스타 검사는 어쩌면 가장 훌륭한 포르노 작가일지도 모른다. 그의 보고서에는 클린턴과 르윈스키의 부적절한 관계가 그림처럼 묘사되어 있다. 그의 수사 과정에서 흥미를 끄는 점이 하나 있다. 클린턴과 관계가 있다고 주장하는 여러 여성들이 클린턴의 성기에는 남과는 특별히 구별되는 특징적인 면이 있다고 증언하고 있는 점이다. 따라서 클린턴과 잠자리를 함께한 여성들은 언제라도 그의 성기 특징을 말할 수 있다며 자신감을 보였다고 한다. 과연 그의 성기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일반적으로 성기의 크기가 크다 혹은 작다라고 말할 수 있겠다. 또한 미국인들의 85%가 포경수술을 하고 있으므로 포경수술을 하지 않았다면 이상할 것이다. 성기 표면에 커다란 점이 있다면 특징적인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특징들은 증거로 채택되기에는 너무 약해 보인다. 아마도 클린턴은 음경만곡증이란 질환을 갖고 있을지도 모른다. 음경만곡증이란 성기가 바나나처럼 옆으로 심하게 휘어져 있는 것으로 대단히 특징적이다. 위 또는 아래 방향이거나 좌측이나 우측 중 어느 한 방향으로만 휘어져 있는 것이다. 심한 경우에는 직각 방향으로 휘어져 성행위가 곤란한 지경에 이르기도 한다. 한쪽 방향으로만 휘어지는 까닭은 면역성 질환 등으로 음경 내부에 백막이 굳어진 때문이다. 음경의 내부는 원통 모양으로 발기가 되면 늘어나게 돼 있다. 그러나 백막이 굳어지면 발기가 되더라도 늘어나지 못하게 되며 따라서 성기가 백막이 굳어진 방향으로 휘어지게 된다. 음경만곡증은 서서히 진행되는 탓에 대다수가 나이가 들어서 병원에 오게 된다. 원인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 면역성 질환의 일부로 생각되기도 한다. 치료는 음경을 바로 잡아주는 수술로서 가능하다.